오짬은 이제 비벼 먹는 겁니다. 이게 요즘 스타일입니다. 오징어 짬뽕 라면에 국물을 버리고 양념을 비비면 국물 짬뽕에서는 절대 못 느낄 강렬한 맛이 완성됩니다. 짬뽕의 불맛과 칼칼함이 면발에 그대로 스며들고 탱글한 면발에 양념이 착 달라붙어 한 입마다 짬뽕의 진한 맛이 터지죠. 끓여 먹던 짬뽕과는 비교도 안 되는 강렬하고 중독적인 새로운 레시피. 대파 흰대는 어슷썰기, 양파 반개는 채 썰어주세요. 양배추 4분의 1통은 길쭉하게 썰어주고 당근은 잘게 썰어 준비합니다. 손질한 오징어는 반으로 갈라 흰 부분부터 썰면 깔끔하게 썰려요. 다리 끝은 제거하고 나머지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양념장입니다. 라면 분말 스프 모두 넣고 고춧가루 1큰술, 스테비아 반스푼, 굴소스 반스푼, 고추장 반스푼, 참기름 반스푼, 후추를 톡톡 넣고 물 30ml 잘 섞어 준비합니다. 달군 팬에 오일을 4스푼 넣고 대파와 고춧가루 1큰술을 넣고 약불에서 대파 고추기름을 내주세요. 향이 올라오면 다진 마늘 1큰술을 넣고 우삼겹이나 대패삼겹살 한 움큼을 넣어 볶아줍니다. 고기가 익으면 오징어와 새우를 넣고 살짝 더 볶아주세요. 여기에 준비해둔 채소를 모두 넣고 중강불에서 볶습니다. 진간장 한 스푼을 태우듯 넣어 불맛을 입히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이제 양념장과 라면 건더기 스프를 넣고 1분 정도 더 볶아주세요. 물 150ml를 부어주세요. 이 타이밍에 라면 면을 익혀주시면 됩니다. 채소 숨이 죽을 때까지 자작하게 3, 4분 정도 중불에서 볶아줍니다. 잘 익은 면 위에 짬뽕 소스를 반 정도 올리고 반숙란을 올려 통깨를 솔솔 뿌려 마무리합니다. 오징어, 라면, 비빔짬뽕 완성입니다. 남은 소스는 밥에 넣어 비빔짬뽕밥으로 꼭 먹고 알 먹는 꿀조합이죠. 땡초를 추가하시면 더 매콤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잘 비벼서 한입 먹어볼까요? 매콤한 오징어, 쫄깃한 면, 그리고 불맛까지 입안에서 폭발을 합니다.
밥도 한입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